오늘은 2025년 11월 25일인데 여러 가지로 복잡하긴 하죠. 금융시장 및 증시 상황, 금리 AI 낙관론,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이 80% 가까이 상승했으며 이로 인해 12월 25일까지 미국 주식시장에서 산타랠리가 가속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AI 및 기술주 호평, AI 거품론에 대한 공포심이 있었으나 제미나이 3.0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면서 AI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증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워런 버핏의 투자 소식과 인공지능 기대감으로 알파벳 구글 주가가 10% 가까이 급등했으며 양자주 아이온큐도 방위산업 진출 기대감으로 13% 가까이 올랐습니다. 코스피 둔화, 나스닥 시장이 엄청난 탄력성을 보이며 회복한 것에 비해 코스피 상승 추세는 이전보다 슬로우다운하고 있으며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 부동산 시장 붕괴 위험 및 하락세, 부동산 시장 붕괴 가속화, 금융시장의 유동성 확대와는 반대로 부동산 시장은 자금 경색으로 인해 붕괴 현상이 급속도로 진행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됩니다. 붕괴 현상이 급속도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됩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급등, 5년 전 2%였던 주담대가 현재 6%로 세팅되며 향후 7%에서 8%까지 오를 경우 영끌족은 버티기 어려워 결국 목을 조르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KB, 신한, 하나, 우리, 농협 등 주요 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6%대를 넘었습니다. 생장점 멈춘 아파트 가격. 아파트 가격이 너무 고점에 올라와 더 이상 오를 틈이 없으며 상승세의 생장점이 멈췄다고 평가합니다. 거래량 급감 및 하락 전환. 거래량 급감 및 가격 하락. 7천만에서 1만 건을 오르내리던 아파트 거래량이 11월에는 2천 건도 안 될 정도로 예상되며 거래 절벽 심화와 함께 가격 단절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급매 현황. 강남구 개포자이 프레지던스가 9억 가까이 약 25% 하락했으며 비강남급 역시 3억 수준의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주택자 기회. 무주택자 기회. 현 상황은 무주택자에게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신축보다 구축시장을 집중적으로 살피고 저점에 진입할 것을 조언합니다. 고환율 및 원화가치 하락의 심화, 환율 급등 전망, 환율이 지속적으로 오르며 1,500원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화가치 약세 심화, 고환율이 단기 현상이 아니며 실질 실효 환율 지수가 하락하여 원화 매력이 말레이시아나 링깃이나 태국 바트화보다도 떨어지고 있습니다.